d e 这个，因为我记得，我就是这边这个面包店，我之前留学的时候，就是刚刚那个面包店那个买了面包吃，然后我感觉我来过哎、欸。 是，真的不能确定。但是我看过这个了，我完全想起來，来我来过这边。Oh my goodness！哇、wow.，那个感觉不一样哦，是真的感觉不一样。因为留学的时候也是蛮。 辛辛苦苦流血이經長大了哦 어. 어, 어, 진짜 엄청 깨끗하게 변했어요. 예전에는 아 저기 뒤에가 약간 짝퉁 시장같 시장이었는데 엄청 깨끗하게 변하고 여기도 보세요. 막 엄청 깔끔. 예전 제가 생각하던 11년 전에는 이렇게 막 깔끔하지가 않았거든요. 아, 근데 완전 깔끔해요. 오, 근데 예전에 제가 여기 찡한 시, 찡한 템플에 왔었을 때는 여기가 찡한 템플인지 뭔지도 잘 모르고 그냥 친구따라 졸졸졸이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와보니 아, 너무 좋아. 하피, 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도착도착기뻐요 여러분 제가 아주 힘들게 찾았습니다 성공! 쿠키인데요. 스트랩비 어, 쿠키. 어, 여기 안에 뭐가 들었냐면요. 쌀가루랑, 그리고 오트밀 초콜릿, 그리고 아몬드, 그리고 코코넛 오일, 그리고 콩, 소금, 음, 파우더, 약간 밀가루 종류? 요거 푸르다 는 요거는 밀가루 종류예요. 비건이에요. 음. 약간 라즈베리, 블루베리 된 차래요. 음. 아 진짜 맛있다. 장난 아니에요. 장미, 장미맛. 와 진짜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장미맛 나요, 장미맛. 초콜렛이랑 장미. 맛. 음. 초콜릿이랑 장미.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또 와야겠어요 여러분 여기에 고구리 있잖아요 파워볼 약간 스무디 이런 거 진짜 맛있겠다이것은 미국의 라이然后드面이브리드리드라리드이리드라이리드 라이브리드 라 t 브리드라 For a vegan, mm, well, not sure. I think no, no. 도착했어요. 아까 거기 리즈 그 주스 스무디 파는 음, 조금 얼마 떨어지지 않아서 이렇게 또 비건 식당을 찾으실 수 있으세요. 진짜 가까워. 자전거 타고 한 3분? 5분? 채안 걸렸어요. 한번 저희 가봐요. 여기는 테이크아웃 전문점이고요. 안에서 먹을 수도 있네요? 근데 테이크아웃 전문점이긴 한데 도대체 뭐가 있는지 한번 같이 가봐요. 아 모기가 너무 많이 물려서 그냥 걸어다녀도 모기가 엄청 많이 물려요. 그래서 사람들도 막다 긁고 다니고 다리. 일단 한번 저희 들어가 봐요. 워찌알로 음. 뜨고 메뉴에 없는 새로 나무 여기는 한 군데밖에 없는데 배달이 가능한 곳이에요. 근데 한 군데밖에 없어서 다음에 올 법도 한데 그냥 사실 지금 막 배는 고프지 않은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마파두 무시켰어요. 새로 나온 신상품이 신상품? 새로 나왔대요 메뉴에 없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들고 숙소로 가겠습니다. 음. 他们说这个麻花豆腐是穿不辣的，呃，他们说可以走蛋，所以我今天点了，就是在菜单里面没有，所以我就点了。呃，因为其实上海素食餐厅也有很多分店，但是呢，这边只有一个，只有这边，所以可能我之后，我觉得我不知道这边会不会，因为我是顺路过来的，所以。 就是我是顺便过来，所以我不知道你们会不会，我也不知道之后的日程会不会再过来这边，所以呢，我就买了，我就买了，但是现在不太饿，所以呢，我们坐自行车回家。嗯，好，那我们在宿舍里面见面喽。呃，这个乌龟。 屋怎么用呢？就是说，有没有看到那边有号码吗？所以我们就按幺二五六，然后呃九幺六二，就是按个号码是这边。我们这边就有那个密码二二二四，那我们这里按二二。 二四哦，就马上可以，很多的东西在里面，而且呢，晚上呢我们要买一些那个水呀、啊、那些，所以我们要回家。上海，耶、yeah,，Me too，I love Shanghai too <laughs>。 <laughs> 好可爱！<laughs> 我们进去看，这边是很华繁华的地方。嗯、这里写着有机菜菜包，是吗？我应该要过来这边呢、欸。早餐，哦，有机菜包。 刚我过来这边，必须，必须过来。OK，早上营业时间早上七点 OK，哦，噜噜噜噜。제모습좀보세요、啊啊 중국에 오면 아막다에다가막어 아, 상해는 길거리가 참 예쁘거든요. 음, 그래서 지하철이 예어 얘는 정말 편편. 예 정말 편편. 因为很冷很快就可以到. 와. 정말 칠러 10분 정도에 도착을. 그리 상하이의 길, 그 상하이의 길 진짜 너무 이쁘다 내가 생각하는... 나 집에 가 그리고... 그리고 우리 에아 여러분 제가 이거는요 리즈스 올 내추럴이라고 제가 이거 세 병을 샀어요 嗯. 이거 하나는 룩구구 그린 그리고 하는 레드 벨벳 그리고 하나는 차예요. 아, 이제, 이쪽에 있는 마파도프, 그리고 그쪽에 있는 찹쌀이랑, 그리고 그이랑리고 그쪽에 있는 찹쌀이랑, 그에는 그리고 이 一个菜，然后我是里面本来是有蛋，但是我走蛋了。然后这个是麻花豆腐，嗯，我们这边看一下，嗯，完全没有肉，本来是你知道吗？本来是麻花豆腐里面有肉，我知道。 但是这个完全没有那个肉的，那个香完全没有。那我们就这个放这里哦，呃，是这样子对吧？呜、哦，全部放，全部放。哦，这个是好像是，嗯，olive oil。 然后,我们这个, 제가... 와, 근데好像真的好好吃哦对因为我真的回 제가 방으로, 음, 오고 저녁에 또 나가야지? 했는데, 어, 집에 들어오니까 진짜 밖에 나가기가 이제는 조금 힘이 들어서, 이렇게 각, 이렇게 있고 포장이 되는 곳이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각종 야채들이 있네요. 그렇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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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中国试一下那个中国那个打包式的那种一种素菜餐厅，就是 delicious。我下面会，嗯，会加那个 link，所以呢，嗯，你们也参考一下，然后也可以吃其他的呃 menu。